과학텔러. 깨어있는 동안 우리는 끊임없이 생각을 하면서 살아간다. 해야 할 일, 먹고 싶은 것, 걱정거리, 퇴근하고 뭐 하지? 무슨 영화를 볼까? 하지만 이 모든 생각이 행동으로 이어지진 않는다. 만약 우리가 머릿속에 떠올리는 생각을 모두 행동으로 옮긴다면 대참사가 일어날 것이다. 싫어하는 직장 상사를 마음속으로 욕했는데 그게 입 밖으로 나온다면? 명품 가방을 보고 가방을 걸친 모습을 상상했는데 자신도 모르게 카드를 긁고 있다면? 상상만 해도 끔찍하다. 생각과 행동 사이에는 어떤 과정이 있다. 이를 통해 우리는 무엇을 행동으로 옮겨야 할지 판단하고 적절한 계획을 세우고 그 계획을 실행한다. 이 과정은 지금까지 알려진 바로는 오직 인간만이 가지고 있다. 덕분에 인간은 본능을 이기고 의식적으로 행동할 수 있다. 장기적인 계획을 세우고 차근차근 실현할 수 있다. 미래의 내 모습을 상상하고 당장의 유혹을 이겨낼 수 있다. 한마디로 말하자면 이것은 우리를 인간이게 만드는 힘이다. 과학자들은 이 과정을 담당하는 뇌의 기능을 인지조절이라고 부른다. 인지조절은 어떤 일을 하고 있을까? 일상생활을 하는 동안 우리 뇌는 어마어마하게 복잡한 인지조절 기능을 수행한다. 예를 들어보자. 여기 바나나가 있다. 당신은 이 바나나를 먹고 싶은가? 이 바나나는 마트 진열대 위에 있을 수도 있고 식탁 위에 올라와 있을 수도, 길바닥에 떨어져 있을 수도 있다. 당신은 배가 엄청 고플 수도 있고 별로 고프지 않을 수도 있다. 당장 해야 할 시급한 일이 있을 수도 있고 바나나에 알레르기가 있을 수도 있다. 뇌는 이 모든 맥락을 순식간에 고려해서 바나나를 먹을지 결정한다. 자, 바나나를 먹기로 결정했다. 하지만 여전히 결정할 것들이 있다. 칼로 잘라서 먹을까? 입으로 베어 먹을까? 지금 여기서 먹을까? 어디 구석진 곳에서 혼자 먹을까? 생으로 먹을까? 갈아서 먹을까? 바로 껍질을 벗기고 입으로 베어 먹기로 결정했다. 하지만 산 넘어 산이다. 바나나를 한 입 베어 물면 뇌는 배부름 테스트를 실행한다. 배가 고프면 한 입을 더 먹고 배가 부르면 그만 먹는다. 심지어 이런 테스트는 끊임없이 더 자세하고 정교하게 만들 수 있다. 입안 테스트를 해서 입안에 음식물이 있는지 테스트하고, 턱 다물기 테스트를 해서 턱을 벌렸는지 다물었는지 테스트하고, 뭐 이런 식이다. 바나나 먹기 같은 간단한 일도 이런데 전문적이고 창의적인 활동은 말할 것도 없다. 어떻게 보면 새해 결심 같은 거창한 계획이 매번 작심삼일로 끝나는 것은 전혀 놀라운 일이 아니다. 우리 뇌는 어떻게 이런 복잡한 과정을 순식간에 실수 없이 처리할 수 있을까?
뇌의 인지 조절에 관한 연구는 역사가 30년 정도로 인지 조절 과정의 많은 부분은 여전히 베일에 쌓여 있다. 하지만 인지 조절 기능이 망가진 환자들의 사례와 급격히 발전한 뇌 영상 기술의 도움을 받아서 과학자들은 우리가 생각을 어떻게 행동으로 옮기는지 그 비밀에 점점 더 다가가고 있다. 인지조절 과정을 밝혀내면 작심삼일을 방지할 수 있을까? 뱃살 다이어트나 금연 계획을 더 잘 실행할 수 있을까? 인지조절을 연구하는 뇌과학자 데이비드 바드르는 이렇게 말한다. 인지조절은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수행하는 대부분의 작업에 영향을 미친다. 따라서 과학자들이 인지조절에 대해서 더 많이 알아낼수록 이 지식은 우리가 일하는 공간을 디자인하는 방법, 계획하는 방법, 우리를 둘러싸고 있는 수많은 전자기기와 상호작용하는 방법 등 우리 삶의 여러 측면에 실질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 이 콘텐츠는 데이비드 바드르의 생각은 어떻게 행동이 되는가를 발췌 및 재구성한 것입니다. 목표를 세우고 성취하는 인지조절의 뇌과학, 생각은 어떻게 행동이 되는가.